안녕하세요. 합격의법학원 HS 강의를 하고 있는 박준우 관세사라고 합니다. 올해 요거 영상은 미리 찍고 있는데 합격 이제 내년 다음 주 수요일에 발표가 있는데 그거 이제 미리 합격하실 분들에게 축하 말씀드리고 올해는 90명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90명인데 일단은 다들 축하드리고 그동안 또 1년 이상 다들 공부하셨을 텐데 고생하셨다는 말씀 미리 드립니다. 그리고 올해는 좀 작년부터 이제 합격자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 취업 같은 건 좀 걱정이 있으실 건데 뭐 제가 현업에서 있은 바로는 이제 취업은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 지금 10월 달인데 조금씩 이제 다들 쉬시다가 올해 이제 취업하시는 분도 있겠죠. 다 쉬시다가 내년에 집체교육 받고 또 현업으로 이제 가서 현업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혹시 모르시는 분 계실까봐 간단하게 뭐 일정 같은 것 좀 말씀드리면 저희 뭐 10월부터 이제 합격 발표 나자마자부터 합격자분 단톡방도 생기고 뭐 이런저런 모임도 또 많으실 거고 그거는 이제 공식적인 일정은 아니고 개별적인 일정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은 합격하신 분 중에 일찍 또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관세법인이나 뭐 일종의 아르바이트라고 해야 되겠죠. 아르바이트 같이 이렇게 미리 취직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. 그래서 취직하실 분들은 내년까지 기다릴 거 없이 빨리 또 취직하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, 그 공식적인 일정은 내년에 이제 1월 달부터 그 집체교육을 들어가요. 집체교육 들어가는데 장소는 올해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 근데 그 작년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인터넷으로 했거든요. 근데 올해는 아마 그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예전처럼 이제 실제 강의실에서 집체교육 할 것 같아요. 집체교육 하는데 위치는 저희 아시겠지만은 한국관세사회 본관이 있어요. 저희 한국관세사회가 자기 그 본관이 있는데 거기 강의실이 있거든요. 거기서 하실 거고 학동역에서 하실 것 같아요. 거기서 하시고 기간은 뭐 한 달 정도 하시거든요. 한 달. 방식은 오전에 9시에 출근했다가 5시까지 교육 받으시고 저녁에는 거의 이제 술 먹으러 많이 가시고 <laughs> 그러죠. 그래서 집체 교육 받으실 때까지 이제 합격하신 분들은 좀 그동안 또 못 갔던 여행도 가고 요즘 또 일본은 비자도 이제 풀렸잖아요. 그래서 여행도 가시고 또 많이 이제 쉬시고 주변에 이제 친구나 친지 만나서 자랑도 하시고 그렇게 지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올해 또 합격하신 분들은 고생 많이 하셨고 미리 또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.
그리고 또 취업 같은 거 간단하게만 좀 말씀드리면, 저희 뭐 취업은 크게 보면 요즘 세 군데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뭐 아시다시피 제일 많이 하는 곳은 관세법인이나 관세사무소도 많이 가시고, 또 회계법인도 요즘 많이 가시죠. 1년에 그래도 한 20명 안 되게 좀 가는 것 같아요. 되게 많은 숫자가 회계법인도 가고, 아니면은 공무원 하시는 분도 있고, 또 사기업으로 처음부터 그냥 일반 기업으로 가시는 분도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원하는 방식으로 가시고, 어쨌든 제가 생각하기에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는지가 앞으로 이제 자기 관사 생활을 하는 거를 나침반 역할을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요? 그렇게 중요하게 또 결정짓는 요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취직하실 때 또 신중하게 다들 생각하셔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느 관세법인 가서 이제 어떤 일을 하는지는 뭐 미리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주변 지인이나 아니면은 선생님이나 통해서 뭐 이런 회사에서 이런 사람을 뽑고 있는데 가면은 어떤 일 하냐 이렇게 물어보고 미리 좀 확인하고 가셔도 되고, 아니면은 면접장에서 이제 면접관한테 물어보시는 것도 좋아요. 이게 저희 때도 그 면접관한테 뭐 자기가 어떤 일 할 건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많이 물어보는 거를 좀 꺼려 하는데, 제가 실제적으로 그렇지 않거든요. 면접관 입장에서도 이제 이 지원자가 우리 회사에 와서 어떤 일을 할 건지 많은 관심을 가지고 또 질문도 많이 하면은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좀 물어보시고 이렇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, 뭐 그 말고 특별한 건 없고, 어쨌든 올해 또 합격하신 분들 축하드리고, 현업에서 만나서 또 좋은 인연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합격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고, 또 올해 사실 합격하신 분보다 이제 불합격하신 분들이 훨씬 많은 숫자잖아요. 그래서 불합격하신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, 저도 이제 불합격 진짜 많이 해봤으니까 경험담으로 하면은, 일단은 많은 분들이 이제 다시 시험을 준비할지 말지 좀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. 근데 뭐 포기하시는 분도 많으시고 뭐 다시 하시는 분도 많겠지만, 개인적으로는 이 관세사 시험이 시간을 들여서 안 되는 시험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포기하시는 것도 방법인데, 만약에 이제 뭐 내년에 한 2년 더 투자해도 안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셔서 포기하는 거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, 뭐 다른 이유로 포기하실 수는 있겠죠. 뭐 이쪽 이제 업계 얘기 들어보니까 아니라든가 아니면은 더 좋은데 취직을 했다든가 아니면은 뭐 그런 거는 괜찮은데 뭐 점수가 좀 낮아서 아니면은 관세사는 하고 싶은데 또 안 될 것 같아서 포기하는 거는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만약에 다시 하실 거면 재정비 시간이 짧아요. 이제 지금 예전과 다르게 발표가 좀 늦게 났거든요. 예전에는 이제 9월달, 9월 중순에 추석 전후로 발표가 났는데 올해는 지금 10월 16일인데 이제 10월 거의 말이 돼서야 발표가 나니까 예전처럼 이제 좀 재충전했다가 바로 준비하는 것보다 저는 이제 11월부터 바로 좀 준비를 하셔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만약 준비하는 방식은 이제 뭐 다 이제 불합격하신 분들은 공부하는 방식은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, 관사 시험이 저희가 1월부터 6월까지는 이제 저희 여기 쓰는 기간이잖아요. 다른 시험과 다르게 이제 실제 이제 실전 모의고사라고 해야 되죠. 실전 모의고사를 들어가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11월과 12월밖에 그 학원을 안 다니면서 준비한다고 하는 기간이랄까? 그게 두 달밖에 없어요. 그래서 계속 준비 공부를 하고 계셨던 거 아니라면은 지금 발표가 나자마자 11월, 12월에 다시 한번 책을 들고 뭐 1회독이든 2회독이든 하고 1월부터 바로 좀 쓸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이제 선결되어야 될 거는 불합격했던 이유에 대해서 조금 한번 돌아보셔야 되는데, 개인적으로 이제 불합격했던 이유 중에 뭐 열심히 안 했다 아니면은 공부 시간이 모자랐다 이런 문제들은 이제 당연히 뭐 올해 열심히 더 하셔서 해결해야 되는 문제고, 한 가지 또 많은 부분이 제가 본 많은 분들의 불합격 이유가 범위를 좀 너무 넓혀서 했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불합격 만약에 하신 분들 또 다시 도전을 하시려면 그동안 했던 이제 공부 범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보셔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HS, 제가 하고 있는 HS 과목 같은 경우는 실제 그 작년 기출도 그렇고 범위가 매우 작거든요. 근데 너무 범위를 넓혀서 이것저것 보지 않으셨나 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교재 같은 경우는 뭐 불합격하신 분들 뭐 학원 강의를 뭐 다른 학원으로 옮기거나 뭐 그런 분들도 많을 건데, 개인적으로 그 교재를 안 바꾸시고 그대로 보셔도 뭐 저희 관사시험 2차 과목은 문제가 없거든요. 그래서 교재 바꾸시면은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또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교재는 가능하면은 바꾸지 마시고 했던 거대로 한 번 더 하시고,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 본인이 공부했던 그 범위가 혹시 너무 넓진 않았나 한번 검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범위가 좁아서 불합격하는 사람은 못 봤거든요. 근데 너무 많은 범위를 해서 불합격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 부분은 좀 봐야 되고, 그리고 또 올해 뭐 2차 보셨던 분들은 내년에 이제 동차니까 좀 부담스러우실 수는 있어요. 근데 관세사 시험만큼 동차하기가 좀 편한 시험도 좀 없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1차, 2차 과목이 이제 반은 겹치잖아요. 그래도 관세법하고 무역실무라는 거. 근데 1차에서 내국소비세법, 회계학이 있는데, 일단은 요령껏 하시면은 또 곧 나름 이제 과락을 넘기는 점수가 나오고, 또 관세사 시험에선 1차 관세법이 이제 좀 쉽게 나와서 막 8, 90점 이상 득점이 가능하니까 그런 것도 이제 전략적으로 그 3동차겠죠. 아마 3동차 하시는 분들은 전략적으로 수험 기간 배분을 좀 잘 하셔야 돼요. 1차가 부담스럽다고 뭐 1차 시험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은 그거는 낭비가 되니까. 그 예전에 그런 분들도 봤거든요. 그 3동차인데 뭐 1차 시험을 진짜 열심히 준비하셔서 저희가 60점만 넘기면 합격인데 1차가 뭐 회계학이 70점 나오고 뭐 내국 소비세도 뭐 80점 나오고 그래서 1차 평균이 뭐 70점보다 훨씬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. 근데 2차 시험에서 뭐 총점 뭐 5점 차이로 떨어지거나 이런 분들은 사실 좀 전략적으로 그 공부 시간 배분이 되지 못했던 거죠. 2차, 1차씩 공부하는 시간을 좀 줄이고 2차 공부를 좀 더 했으면 합격했을 건데 좀 아까운 케이스니까, 또 동차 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그 수험 기간에 대해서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또 합격하신 분들은 아무튼 또 많은 축하드리고, 불합격하신 분들은 또 결정을 또 빨리 하셔가지고 또 1년 더 하면은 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안 되는 시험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아무튼 잘 결정을 하셔서 만약에 다시 하시게 되면 내년에는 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 아무튼 또 합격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